북한 여자가 맛본 남조선 음식 이야기 스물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매일 저녁 하나도 빼지 않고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 계실까요? 한 달이 되어 가는데 정말 전화라도 할 수 있다면 구면 같은 느낌이 들 듯 합니다. 오늘은 변도 싸고 직장 가는 날이었어요? 아니면 식사하러 집에 들어오시는 날이었나요? 대학 시절에 주말 이모 집에 놀러 가면 항상 월요일 아침 동생들 변도 싸주는 게 일이었거든요. 대학 등교 시간인 일곱 시 삼십 분까지 도착하려면 아침 여섯 시 이십오 분에는 출발해야 하거든요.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동생들 변도 두 개 사놓고 준비하고 출근하기 힘들었지만 힘든 기숙사 생활을 하다 주말을 편히 이모 집에 보내고 나면 이쯤한 일은 일도 아니었답니다. 하지만 지금 남한에서 오 년을 살고 있는데 저는 변도 싸본 적이 한 번도 없답니다. 가족이 생기면 맛있는 도시락을 사서 벚꽃 축제를 구경 가야겠다 계획만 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에게 남조선 혹은 남한이 더 익숙하시겠지만 사실 정확한 이름은 대한민국이랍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 가서 남조선이라면 잘 몰라도 한국이라면 엄지손가락을 척 들곤 한답니다. 물론 북조선은 모르죠. 조선민주주의 민공화국은 더욱더 몰라요. 북한은 좀 알긴 하는데 불쌍한 인민들 이야기와 독재자 이야기만 하거든요. 이런 한국에서 회사 생활은 제게는 감사하고 즐거운 일이지만 열두 시가 되면 한 가지 선택장애가 온답니다. 머리랑 마음이 따로 행동을 하죠. 이유는요, 저희 회사는 지금 새로 건설되는 현대적인 아파트 단지 옆에 있거든요. 남한의 이름 있는 대기업들과 병원과 백화점, 빌딩들이 세워지다 보니 그에 맞는 고급 식당부터 아주 이름 있는 맛집부터 엄청 많은 먹거리 문화가 자리 잡기 시작한답니다. 건물의 아래 일 층은 거의 음식점인데요. 그 규모가 거의 십리길이랍니다. 건물의 앞, 뒤, 옆 모든 것이 음식점이라 열두 시가 되면 큰 빌딩들에서 회사원들이요, 강냉이 튀우기처럼 튀어나오는데 모든 사람들의 고민이 한 번만 먹어야 되는 점심을 뭐를 먹을까 생각하는 거죠. 앞에 보면 간단히 먹고 디저트 할 수 있는 분식집이 있고 옆에 보면 보글보글 소고기 차돌박이집이 있고요. 건너편엔 쫄깃한 냉면집, 또 옆에 눈을 돌리면 동태탕, 알탕, 뭐 대구탕, 해삼탕. 이럴 땐 정말 점심을 다섯 번은 먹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러니 매일 저는 살가의 전쟁을 하지 않을 수가 없답니다. 이 음식들의 가격은요, 최고 비싼 게 일만 원이랍니다. 대한민국의 최저생활비, 즉 월급은요, 한 달에 백오십팔만 원이거든요.
북한처럼 생활총화도 없고 강연회도 없고요. 야근도 없이 주 오 일 하루 여덟 시간 동안 근무하면 제일 낮은 생활비가 노동자 월급으로 백오십팔만 원이랍니다. 그러니 점심 일만 원짜리를 사 먹는데 뭔 고민이 있겠어요. 오 일 동안 정말 맛있는 것만 골라 골라 먹는데요. 이러다 나니 식당들에서 맛없거나 봉사성이 없으면 손님이 가지를 않아 금방 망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번에 말씀드렸던 밑반찬도 맛있게 많이 주고 언제나 봉사성은 최고랍니다. 북한에서 점심시간마다 식당에서 먹는 사람이 있으면 정말 돈 잘 벌고 능력 있는 사람이라 하잖아요. 하지만 남한에서는 당연히 점심은 사서 먹어야 되는 줄 알고 그것이 그 사람의 삶에 영향을 주는 것도 없답니다. 결론을 내리면 먹을 걱정, 입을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랍니다. 돈을 벌어 저축하는 이유는 놀러가고 또 늙음을 대비하고요. 자식을 공부시키고 또 나중에 크면 시집장가 보낼 걱정을 하는 거랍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대학생들도 오전 강의를 마치면 오후에는 아르바이트라는 것을 하는데요. 착한 자식을 낳은 부모님들은 자식 덕도 단단히 본답니다. 정말 사람 중심의 사회, 인간의 권리가 당당한 나라죠. 북한은 의무는 많은데 권리가 없잖아요. 남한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들은 이 모든 것에 감사함보다는 당연한 거라 생각하시겠지만 저는 늘 매일매일 신기하고 감사하답니다. 이렇게 남한이 발전하는 동안 나는 북한에서 남조선 괴뢰도당이라고 매해 타도만 했는데 이곳에서는 당당한 자유민주주의를 건설했고 발전된 모습으로 저를 뜨겁게 안아주었죠. 이곳에서 내가 국민의 한 사람으로 행복을 알아가고 있다는 게요. 태어나서 삼십 년 동안 충성을 다짐하고 따르다 버림을 받은 북한의 미안함조차 가질 마음이 없게 한답니다. 가끔 점심 메뉴 하나 고르면서도 문득문득 드는 이런 생각들이 월급을 받는 날에도 저녁에 거리의 야경을 보면서 맥주 한 잔 마실 때도 우리 탈북자들의 마음속에서 떠나지 않을 듯 하고요. 여러분들은 혹시 아실까요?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한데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살던 그곳에 아직도 힘들게 살고 있는 가족과 친구들이 있어서 마음이 먹먹해지는 우리들의 현실을요. 함께 나눌 수 있거나 이런 현실을 알려줄 수만 있다면 어떻게라도 꼭 알려드리고 나누고 싶습니다. 그날까지 힘내시고 선택의 여지도 없는 음식이지만 제때에 꼭 챙겨 드시고 건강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추억을 같은 의자에서 앉아 나누는 그날까지 우리 자유북한 방송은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김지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